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제20주 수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5장부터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인생의 함정. 5장에서 6장까지는 부도덕의 모습을, 7장은 간음의 모습, 8장과 9장에서는 지혜의 덕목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잠언 5장을 보면 저자는 지혜를 매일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적인 영역에서 청중들에게 경건한 삶을 강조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지요. 지혜자는 독자들을 향해서 먼저 자기 가정을 잘 지키고 정조 있는 생활들을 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성적 방탕에 자신의 몸을 내던질 것이며 이로 인해 결국 파멸의 길을 걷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지혜자의 말을 듣고 그 가르침을 따라 사는 사람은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로부터 은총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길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경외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강조해주는 말씀이 잠언 5장부터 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읽으면서 주요 묵상해야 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성적인 면에서 경건한 삶은 어떤 것인지 한번 자세하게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미련한 자는 성적인 면에서 어떤 삶을 살며 그 결과는 어떠한지를 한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참된 지혜는 무엇에서부터 출발하고 있는지, 그리고 가장 지혜로운 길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고하고 삶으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그 말씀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